자, 반갑습니다. 쎈님입니다. 어, 주말 편안하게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 굉장히 덥습니다. 맞죠? 예, 그래서 이제 뭐 한동안 비가 없다라고 하는데 날씨 굉장히 덥습니다. 예, 더운 날 좀 시원하게 좀 보내셔야 할 텐데요. 예, 자, 지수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요즘 굉장히 매매하기가 힘들 겁니다. 맞죠? 힘들 겁니다. 이 고점에서, 이 코스닥 차트인데요. 고점에서 조정을 받고 하락하면서 저점을 찍고 상승하나 싶었는데 다시 조정을 받고 지금 어떻게 되나요? 박스권으로, 예, 행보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과연 누가 만들까요? 외인이 만듭니까? 뭐 기관이 만듭니까? 아니면 개인이 만듭니까? 이런 자리를. 이런 자리들은 다 시장 조성자들이 있어요. 예, 시장을 조성하는 조성자들이 있습니다. 그 친구들이 공매도 세력보다는 오히려 더 무서운 친구들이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어, 그 친구들의 생각을 읽지를 못하겠습니다. 뭐 너무 연결고리가 많기 때문에 어떤 흐름으로 가는지, 예, 뭐 이런 것들을 관찰을 하면서 좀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주린이 분들 뭐 매매해서 뭐 고점 추격 매수하신 분들도 뭐 돈을 많이 잃었을 테고, 또 종목을 그냥 샀다가 하락하는 종목들에 걸려서 좀 손실이 많을 겁니다. 그죠? 예, 이런 어떤 박스권 행보 조정장에서는 사실 이제 뭐 힘이 있는 종목을 사야 되는데, 어, 힘이 있는 종목을 미리 매수를 했고 조정장을 맞게 되면 그 친구들도 크게 힘을 발휘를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장에서는 좀 힘 있는 종목들을 좀 매수해야 된다. 예, 그런 어떤 의견을 좀 드리고 싶고, 한국선재 그런 어떤 종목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아래 하단을 클릭하시고 방으로 입장을 하신다면은 힘 있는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제가 추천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입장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코스피 차트입니다. 거래소 차트인데요. 박스권 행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굉장히 매매하기가 힘들어요. 매매, 매매하기가 힘듭니다. 뭐 완전 하방으로 꽂든지 아니면 상승으로 가든지, 예, 둘 중에 하나 방향을 정해준다면 투자자의 입장에서 굉장히 현명하게, 어, 대응을 할 수 있을 것인데, 이도 저도 아닌 박스권 행보장에서 참 답답한 어떤 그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지만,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들은 빵빵 터지고 있다라는 거, 예, 분명히 알고 계시고요.
빵빵의 어떤 슈팅을 맛보기 위해서는 뭐 하단에 화살표를 클릭하시고 방으로 입장하시면 충분히 재미있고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매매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원하게 어제 뭐 종목 하나가 터졌습니다. 뭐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그 한국선재, 자, 이 친구가 여기에서 음봉이 나왔다고 쫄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하단 저점에서 한번 모아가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어제 터졌습니다. 이 친구가 고가 이십삼 퍼센트까지. 자, 이 친구가 내일은 또 뭐 월요일은 또 어떻게 어, 진행이 될지 모르겠네요. 예, 그래서 내일 뭐 바로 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하루 정도 이틀 정도 조정 줬다가 바로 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꼬꾸라지는 어떤 그런 어떤 흐름은 보이지 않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어, 이 친구가 만약에 뭐 살짝 하루 이틀 정도 조정을 준다면 다시 한번 사볼만 하다, 한국선재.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상승을 하게 된다면, 어, 이 차 상승이 강하게 어떤, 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이겠죠. 그래서 이 전고점 육천이백 원을 제 생각에는 돌파할 것 같아요. 돌파를 하게 되면 어디까지 갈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예, 저도 모르겠고요. 그래서 이제 월봉을 봤을 때 육천오십 원짜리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자리였는데, 이 육천오십 원짜리를 만약에 강하게 뚫어버린다면 팔천육백삼십칠 원까지 부근까지는 가지 않을까라는 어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강한 힘이 월봉상에서도 들어왔다라는 걸 좀 볼 수 있고요. 이 빨간색의 막대기가 우뚝 섰다라는 것은 파는 사람보다 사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항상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듯이 추세는 늘 상승인 종목을 매수해야 되고 하락 추세인 종목은 절대 매수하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한국선재 매수하신 분들께서는, 어, 좀 많이, 어, 축하드리고요. 예. 자, 제가 그 대동기어 금요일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저점에서 굉장히 잡았어요. 저점에서 잡고 고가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네요. 이런 종목들을 잡는 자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분 차트 한번 볼게요. 삼 분 차트를 보면서 자, 언제 잡았나? 언제 잡았나? 자, 관찰을 하는 거죠. 장 초반, 장 초반, 이죠. 자, 이십일 일. 자, 여기가 장 초반 자리입니다. 장 초반 자리인데 이 친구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꺾여 버렸으면, 꺾여 버렸으면, 이렇게 이십일선 이탈을 해버렸으면 안 샀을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양봉을 그리면서, 어, 제가 자, 어느 자리에서 한번 사보자 라고 했냐면 요 자리에서 한번 사보자 라고 했죠. 그랬더니 뭐 바로 이렇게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요런 자리에서는, 요런 자리에서는 전량 매도하는 어떤 그런 매매를 했죠. 자, 저 방금 보셨던 거 삼 분 차트입니다. 그러니까 고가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네요. 그래서, 어, 이런 급등주를 따라잡을 때는 여러분들 이런 어떤 꼭지점에서 중간, 어중간 자리, 어중간한 자리에서 잡는 것이 아닙니다. 늘 삼 분 차트를 관찰을 하면서, 어, 가장 낮은 저점에서 잡고, 어, 저점의 박스권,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자리죠. 이제 가장 낮은 저점에 잡는다라고 하면은 삼 분 차트를 보면서 요런 저점에서 모아가는 거예요. 모아가는데 여기서 그러면 손절 컷은 어떻게 해야 되나? 요런 어떤 박스권의 가장 낮은 라인을 이탈을 하게 되면은 손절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잡으면 되는데, 제가 장중에 단타를 잘 드리진 않아요. 자, 요 부분에서 완전 손절을 컷 해야 되겠죠. 그래서 매수한 이유가 사라지는 거죠. 상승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하락을 한다. 그러면은 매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장중에 여러분들께 급등하는 종목들을 시초가에서 살짝 눌릴 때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 수는 있지만, 어, 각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어떤 투자자분들께서 뭐 회사원이고 자영업을 하시는데 이런 빠른 매매가 되지 않는 분들께서는 늘 손실로, 어, 결과를 마무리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종목들을 추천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런 매매가 괜찮아요, 쌤님 추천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그런 분들께서는 거의 한 오 퍼센트 정도 안쪽이고요. 나머지 분들은 거의 다가 뭐 본인이 뭐, 뭐 대표이사로 있거나 뭐 자영업을 하면서 컴퓨터를 앞에 놔두고, 어, 매매를, 어, 실질적으로 하지 않는 그런 어떤 전략적으로 하지 않는 분들께서는 거의 다 물립니다. 그래서 제가 단타 급등주를 드리지 않는 어떤 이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어, 이런 어떤 단기 매매로도 수익을 좀 냈습니다. 냈고 뭐 한 삼 퍼센트 정도에 잡아서 한 이십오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으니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할 때 매도를 했고, 그리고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으로 전량 매도하는, 그리고 이제 또 흐름을 지켜봐야 되겠죠. 어떤 흐름으로 가는지. 예, 그래서 이 친구가 뭐 조정을 줄지 아니면 뭐 하락을 해서 뭐 지지하는 자리가 있을지 한번 봐야 되겠죠. 예, 그래서 또 한번 사볼 만하다. 왜? 이런 강한 힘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또 한 번의 상승은 나올 수 있다. 예, 그 정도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으로 입장하시면 대동기어를 또다시 한번 매수해서 여러분들께서 급등 수익 나올 수 있도록 한번 제가 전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김동연 관련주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김동연 씨 같은 경우에 대표적인 게 피엔풍년입니다. 피엔풍년인데, 자, 피엔풍년이 굉장히 상승을 많이 했어요. 제가 에스지글로벌과 PN풍년, 에스지충방이었죠. 사명을 해서 에스지글로벌인데, 피엔풍년에 대해서는 크게 여러분들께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런 자리에서는 여러분들께 언급을 안 합니다. 안 하고 이런 자리에서 분명히 어떤 슈팅이 나왔어야 되는데, 이런 자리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에스지글로벌을 선택했단 말이야. 그래서 굉장히 약이 오릅니다. 약이 올라요. 예, 그래서 이만큼 상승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거의 막 참 이게 좀 아깝고요. 같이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이제 에스지글로벌을 이제 아직까지는 시작을 안 했죠. 시작을 안 했습니다. 시작을 안 했고, 지금 현재 이런 어떤 쌍바닥을 만들어주면서 상승한 어떤 모습인데요. 어, 분명히 강하게 슈팅을 한번 나올 것 같고요. 이런 전고점 사천구백팔십 원짜리를 돌파하는지를 한번 봐야 되겠죠. 만약에 돌파를 해서, 돌파를 해서 다시 이 자리에서 조정을 준다면 다시 한번 상승이 강하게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거래량도 빵빵하고 에스지글로벌 좀 괜찮은 것 같고, 새로운 어떤 다크호스 김동연 씨가 이제 국민의힘에서 어, 한번 그 한번 음, 콜을 할 것이다 라는 어떤 그런 어, 뉴스가 나오면서 이제 윈하이텍이라는 어떤 종목이 최근 어, 어제 어제 자 슈팅이 강하게 나왔습니다. 금요일날 자 고가 삼십 퍼센트 상한가까지 갔다가 종가는 거의 한 십칠 퍼센트로 마감을 했네요. 그래서 굉장히 강한 어떤 힘들이 들어왔고, 월봉을 봤을 때 굉장히 충분히 오천 원, 육천 원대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친구가 분명히 어, 월요일날, 월요일날 조정을 줄지 아니면 바로 상승을 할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월요일날 장 초반의 흐름을 보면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윈하이텍을 크게 먹을 수 있는, 예, 크게 먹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아래 하단에 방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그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제 한미 정상회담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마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백신 스왑이라든지 그리고 배터리, 예, 배터리 하니까 누가 웃던데요. 예, 배터리, 배터리입니까? 예, 저는 어, 사투리는 배터리라고 얘기합니다. 배터리, 배터리, 예, 배터리고요. 그리고 그 반도체 관련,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어, 기업들이 거의 한 사십조 원을 투자를 해서 뭔가를 하겠다라고 이제 제대로 못을 받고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북미 관계 관련, 뭐 남북 관계 관련은 어, 미사일의 어떤 제한거리를 좀 풀어달라. 그렇게 되면은 어, 굉장히 위협적이죠. 맞죠? 위협적이죠. 예, 우리나라에서 어떤 미사일을 쐈다. 그러면은 뭐 중국이고 북한이고 어디든지 날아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위협적인 어떤 발언이고, 거기에 대해서 또 북한은 또 주말 동안 안 좋은 뉴스를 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비난의 뉴스. 그 비난의 뉴스가 주식으로 말할 것 같으면 매수의 기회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또 이런 어떤 비난의 기회를 가지고 빅텍, 스페코, 전쟁 관련주, 방산주를 또 들어간다. 그러면 물립니다. 사지 마세요. 사지 마시고, 대북주가 만약에 다음 주에 하락한다. 그러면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매수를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 방송을 보시면 제가 대북주 관련해서 어떤 종목들을 사야 되는지 제가 언급을 드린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에 집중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한미 스왑이 이루어지면서 이제 신호, 이제 그 시노펙스가 나오냐, 왜 시너지 이노베이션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시너지 이노베이션이라는 종목인데 월봉이 이렇습니다. 완전 바닥에 붙어 있는데요. 지금 이제 수급이 딱 붙어 가지고 슈팅이 좀 나오려고 하는 어떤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한미 관련해서 백신 스왑은 좀 성공적으로 이루어진 것 같고요. 예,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월요일 날 백신 관련주들이 조금 상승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고점으로 따라잡는 어떤 그런 매매는 하지 마시고, 어, 월요일 날 상승이 나오면 어, 제가 화요일이나 정도의 그런 종목들의 매수 자리를 다시 또 방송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너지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코로나십구 백신 제조에 필요한 그 미생물 배양이 있어요. 그 미생물 배양용 배지죠. 예, 그래서 이게 굉장히 세계적으로 품귀 현상을 어, 갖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이제 이 시너지 이노베이션이라는 어떤 이, 어, 이 기업이 그 모더나 그 알엔에이 코로나 백신의 이제 위탁 생산을 어, 했죠. 위탁 생산을 했습니다. 했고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이제 납품을 한 경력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시너지 이노베이션이 이제 미생물 그 미생물 배양용 배지로는 또 일 등 기업이고 국내에서는. 그리고 현재 이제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든지 뭐 셀트리온이라든지 뭐 서울 아산병원 그리고 뭐 삼성 서울병원 이런 뭐 기타 등등의 납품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월봉이 바닥인데, 월봉이 바닥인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이 바닥인데 이 친구를 바로 따라잡아야 되나? 아니면 뭐 조정을 좀 기다려야 되나? 이런 것들은 매수 자리를 정확하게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뭐 상승한다고 또 상승한다고 바로 여기서 막 고점에서 잡아버리고 이런 어떤 매매는 좀 하지 마시고, 어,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충분히 제가 어, 슈팅을 강하게 먹을 수 있는 매수 자리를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주말 잘 보내시고요. 어, 주린이 분들께서 <clears throat> 돈을 많이 잃고 있는 매매를 하고 계신다? 그러면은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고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되겠고, 어, 주식을 좀 재미있게 하고 잃지 않는 어떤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어, 좀 욕심을 좀 내리고 좀 거품 종목, 그리고 고점 추격, 그리고 하락 추세, 그리고 누가 카더라, 정보, 공시, 작전주 이런 것들만 매매 안 하시면 됩니다. 동전주, 환기 종목, 관리 종목 이런 종목들은 절대 사지 맙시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방으로 입장하시면 늘 행복한 매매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쎈님의 주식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주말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남은 주말 편안하게 보내시고 어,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